비야 하룻 앞곧 바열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해에 가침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을 애굽 왕에게 알려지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르를 섬김에서 놓아 보는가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세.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애국 지휘관들을 다 거느렸더라.여호께서 애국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 나갔습니다.애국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몇 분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와 희롯, 볕, 해변 그들이 장막 침대에 미치느라 바로가 가까이 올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보는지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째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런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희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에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의 애굽 애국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이니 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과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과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전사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별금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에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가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우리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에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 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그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1 5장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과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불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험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나이다. 주께서 진노를 바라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짓푸라기같이 살았니이다. 주의 꽃김에 물이 쌓이되 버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침으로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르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시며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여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시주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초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잠기며 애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리며, 떨림에 잡히며 가난한 주민이 다닥담하나이다 논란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며 주의 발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하였나이다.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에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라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바로에 말과 병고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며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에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며 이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를 와 찬송하라 그는 높고영화로우심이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으이로다 했더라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함에 그들이 나와서 수루광야로 들어갔어 거기서 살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말이 이르렀더니 그곧 물이 있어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말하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셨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윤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체험하으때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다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여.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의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이르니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느라. 1 6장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신의 산 사이에 있는 신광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1 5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국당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온 회중이 줄여 죽게 하는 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실을 비가 짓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이루어야 하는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거두던 것에갑절이되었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오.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냐? 너희 원망은 우리를 위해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오늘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 들으셨나이다 하니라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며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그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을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자고 둥글며 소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수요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메를씩 거둘 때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에 남겨두지 말라 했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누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곧 하나에 두 오밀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림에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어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지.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여섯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지 그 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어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율례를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느냐. 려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태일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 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것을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메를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낼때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하셨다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메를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가난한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오멜은 십분의 일 에바더라. 십칠장 이스라엘 자손이 오늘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륜에서 떠나 그그 그 노정대로 행하여 느빌 느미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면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의 목이 말라 물을 찾으며 그들이 광야에 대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내집하기를 손에 잡고 봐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그곳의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물이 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라. 하였음이이더라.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루비디면서 싸우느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홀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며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누아 그가 그위 안게하고 아론과 허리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못들어 올렸더니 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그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멈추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르 시되 이것을 제게 기념하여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와의 귀에 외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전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이고 이리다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리카도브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1 8장 모세의 장인이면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하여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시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하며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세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더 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짐치고 있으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하되 내 장인 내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아들과더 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난하고 함께 장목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곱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그 장인에게 말하며 이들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풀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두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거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두로가 변제물과 희생지물들을 여 하나님께 가져옴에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심 판은 아는 일하고 앉아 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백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됩느냐. 어찌 여대가 홀로 앉아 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들어 고대결로 옴이라. 그들이 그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하니 내가 그 양쪽을 집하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들을 알게 하나이다. 오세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너와 함께한 이 백성의 필경 기록이 세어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내게 방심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들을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온 백성 가운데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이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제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내를 일은 모두 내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내게 쉬우리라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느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장이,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의 백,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으해 그들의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갔니라 십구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 떠난 지삼 개월 되던 날 그들이 신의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리비딤을 떠나 신의 광야에 이르러 그의 광야에 정말 지대 이스라엘의 거기 산 앞에 정말 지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아고의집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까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게 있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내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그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또한 너를 영령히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이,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 산에서 하나님을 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를 경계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야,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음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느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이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이르고 백성을 거느리고 지내서 나오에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그 산에 신의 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에서 거기 강림하시니라 그 연기가 온기 가마 연기 같이 떠오르고 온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때 모세가 말하는즉 하나님 음성을 들으시더라 여호와께서 신의 산곳그산 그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죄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 나 여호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래대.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샤오사즉 백성이 신의 산에 오르지 못하는 빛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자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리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